지프를 어떻게 타면 재밌는 줄 알아요? 동호회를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영업사원분께 나 이거 이번에 처음 샀는데 같이 좀 타고 싶어하는 분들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그런 모임에 가면 진짜 재밌어요. 같은 차를 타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계곡 같은 데를 수영하러 가는 게 아니라 차 타고 올라가요. 그리고 오프로드 진짜 그렇게 갑니다. 근데 그게 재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년형이 달라진 거를 알 필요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티비 한승훈입니다. 오늘 이십오 년형 지프의 글래디에이터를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이 지프 글래디에이터의 이십오 년형이 되면서 달라진 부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아, 저는 차를 이거저거 접하니까 전 모델 대비 이십오 년형이나 뭐 페이스리프트 이렇게 달라진 부분들을 맨날 분석하고 보잖아요. 그러니까 경험하기 때문에 야, 이거 진짜 많이 바뀌었다 라는 생각을 하는데, 일반적인 소비자분들이 봤을 때는 이게 이십오 년형인지 도대체 뭐가 바뀐 건지 이런 것들을 어, 헷갈려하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 이 차를 안 타기 때문에 달라진 부분들을 모르는 거예요. 이십오 년형 지프 글래디에이터를 어떤 게 바뀌었는지 하나부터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리뷰를 많이 하면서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 차를 사는 분들 입장에서 차를 바라봐야 된다. 예를 들어 난 스포츠카나 슈퍼카를 좋아해요. 이런 사람이 뭐 오프로드의 차를 막 좋다고 설명하고 내가 탄다고 막 가정해서 설명을 해봐야 얼마나 이게 객관적이겠냐 이거죠. 그래서 저는 보통 리뷰할 때는 머리를 싹 비워요. 싹 비우고 진짜 내가 이 지프 글래디에이터를 살려고 하는 입장에서 바라보고 설명을 합니다. 지프 이게 누가 살까요? 구매하는 분들을 보면 몸이 좋아, 운동 좋아하는 사람, 레저 스포츠 활동 좋아하는 사람, 그런 분들이 일단 이 지프를 사요. 그리고 이 지프 자체가 랭글러도 있고 루비콘도 있고 뭐 트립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근데 이 글래디에이터는 뭐냐? 이 뒤에 적재함이 있는 픽업 트럭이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프의 오프로드 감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뒤에 적재함을 가지고 있는 픽업 트럭이다 이 말이다. 우리나라 최근에 출시한 기아 타스만, 뭐 아니면 무쏘 이브이 같은 픽업 트럭의 은조격, 이거는 저번에 바뀐 거긴 한데 요 범퍼, 우리나라 이전에 나왔던 거는 그 주걱턱같이 생겨가지고 이만큼 튀어나온 거 있어요. 그게 너무 못생겼다 해가지고 요 범퍼로 막 바꾸고 했거든요. 근데 이런 것처럼 이 실제 오너분들이 좋아할 만한 요구사항들을 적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세븐 슬롯 그릴, 이게 바뀌었어요. 바뀐 건가? 그릴이 커졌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당기는 게 하나 있거든요. 요렇게 이렇게 밀어주면 이게 열리거든요. 엔진은 달라진 거 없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의 역할이 여기에 공기를 흡입해가지고 엔진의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이게 고속 주행하면은 이 라디에이터 그릴로 공기를 많이 흡입을 하면서 엔진의 열을 효과적으로 식혀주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게 이 지프 글래디에이터나 지프 차들은 오프로드를 많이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저속에서 속도가 좀 빨리 안 날 때는 엔진으로 들어가는 이 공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엔진의 온도가 금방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라디에이터 세븐 슬롯 그릴이 조금 더 더 커진 거죠. 요게 그냥 좀 달라졌다. 지프를 어떻게 타면은 재밌는 줄 알아요?
동호회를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영업사원분께 나 이거 이번에 처음 샀는데 같이 좀 타고 싶어하는 분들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그런 모임에 가면 진짜 재밌어요. 같은 차를 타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계곡 같은 데를 수영하러 가는 게 아니라 차 타고 올라가요. 그리고 오프로드 진짜 그렇게 갑니다. 근데 그게 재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년형이 달라진 거를 알 필요가 있는 거죠. 일단 첫 번째, 오프로드 플러스 모드가 생겼어요. 도대체 오프로드 플러스면 뭐야? 그 모래 같은 거 있죠. 모래에서 고속주행 성능도 올라가고요. 고속 락 크롤링 상황에서 스로틀 반응이나 이 변속 타이밍, 그리고 이런 traction control이 이전보다 훨씬 더, 더 개선된 모드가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좀 설명을 좀 쉽게 하자면 이 뭐 스로틀, 뭐 traction control 막 이러면 되게 어렵잖아요. 그냥 웬만한 이런 데 가면은 차가 빠지지 않고 돌파하는 차다. 그리고 이 뒤쪽으로 넘어오면은 트로락 디퍼렌셜 잠금 장치가 이번에 또 새로 생겼거든요. 이게 뭐냐면 그 노면의 접지력을 높이고 잘 빠져나갈 수 있게 락을 거는 장치거든요. 요게 이번에 새로 생겼습니다. 지프 랭글러나 지프 차들은요, 포장도로가 아닌 곳에서 진면목을 발휘합니다. 그러니까 강원도나 아니면은 진짜 눈이 왔을 때 있죠. 눈 올 때도 좀 비슷한 상황 나거든요. 눈 올 때도 이 지프 그냥 개 무적입니다. 이건 수동이에요. 이거 자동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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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 끈 있는데 요 끈을 꺼서 이렇게 고정하면 됩니다. 이렇게 안쪽에 이거 부식방지 도포거든요. 부식방지도 되어 있고 여기 엘이디 등도 나오고 여기 보면은 콘센트 있죠. 사백 와트거든요. 사백 와트면은 스피커 이거 되지 않나? 보통 이런 데다가 막 스피커 연결해가지고 막 노래 듣고, 그 다음에 약간 미니 냉장고 있죠. 조그만한 거. 그, 그거 같은 거 연결해가지고 좀 사용하는 건데, 콘센트 있고 이 안에 이제 뭐 적재할 수 있는 공간도 되게 많다. 너무 높지 않냐 이거? 이거 나같이 다리, 아, 나같이라니. 아, 잠깐만요. 아, 또 말 실수할 뻔했네. 문찬이 같이 이제 좀 다리가 짧은 사람들은 좀 힘들 수 있지만 저처럼 다리가 튀어! 이전에는 얘가 이천칠백 킬로그램, 그러니까 이 점 칠 톤 정도 견인 능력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삼 점 오 톤까지 늘어난 거죠. 그래서 뭐 캠핑카나 뭐 트레일러나 이런 것들을 견인할 수 있게 또 됐고요. 예, 똥 사이드 미러고요. 이거 전동만 넣어준 것만 해도 상당한 발전이에요. 게다가 이, 이 안에 있는 이, 저기 디스플레이도 이전 대비 한 오십 퍼센트 커졌나? 엄청 커지고, 게다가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도 들어갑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안 되는 차가 있어? 예, 안 됐어요. 이제는 좀 대중성을 어느 정도 갖추고 나왔다, 아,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 매트도 고무 매트인데 지금 이거 되게 세척 편합니다. 고무로 되어 있지만 여기다 그냥 사실 이거 툭 떼가지고 물로 세척해도 되고 그냥 여기다 물 뿌려도 돼요. 안테나 있었는데 지금 없어졌죠. 안테나가 여기 유리로 이제 들어갔어요. 자, 여기 앞유리 보면 뭐 있어요? 고릴라 그려졌죠? 코닝 고릴라 글래스거든요. 코닝 고릴라 글래스가 이게 나름 유명한 저기 유리예요. 이게 뭐냐면 안테나랑 같이 이해를 하면 좋아요. 안테나가 원래 있을 때는 이 안테나가 나무까지 걸려가지고 진짜 휠 사이처럼 쫙 당겨졌다가 팍 쳐가지고 앞유리 때려가지고 막 깨진다든지, 나무까지가 앞유리 탁 쳐가지고 깨지는 이런 일들이 많았거든요. 이십오 년형 바뀌면서 요 강화된, 그러니까 돌빵도 세고 앞유리도 잘 안 깨지는 코닝 고릴라 글래스로 바뀌었다. 그러면서도 안테나도 들어갔다. 게다가 도화 능력도 이전보다 많이 늘어서 팔십 센티미터까지 도화가 됩니다. 팔십 센티미터면 거의 웬만한 그냥 그 계곡 있잖아요. 물론 막 이 정도까지 차는 건 아니고 그냥 튜닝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팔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팔백 밀리미터까지 도화가 가능해요. 굳이 이제 하체 튜닝 안 하고도 지금 아까 오프로드 플러스 모드 생겼다 했잖아요. 웬만한 데는 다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사이드 커튼 에어백도 들어갔고요. 이게 열리거든요. 이게 보면은 저희가 이전에 이거 열고 다녔잖아요. 근데 이 앞에는 열리는데 이 뒤에가 진짜 여는데 빡셌어요. 잘 안 열렸어요. 근데 이번에 이십오 년형 되면서 쓰리 피스로 되게 간결하게 열립니다. 자, 그리고 이 열도, 아, 이거 왜 이렇게 높냐? <laughs> 높은 거지 않냐? 뭐, 아이씨. 까닥! 짜! 사실 이런 멋으로 타는 겁니다. 아, 이 지프 글래디에이터가 이 보면은 여기도 지금 이렇게 열리거든요. 유리도 따로 있고 아예 격벽이 따로 있는데, 이거 약간 어떤 용도냐면 환기? 환기도 그렇고 짐 빼긴 좀 애매한 것 같긴 하거든요. 제 느낌으로는. 아직 제가 글래디에이터에 완벽한 그 저 최적화된 사람이 아니에요. 사본 적이 없으니까. 아, 이게 바뀌었다 정도만 참고해 주세요. 이게 지금 이렇게 하면 그냥 툭툭 빼면 빠질 것 같거든요. 그러면 앞쪽 뒤 열어서 얘 다 열면은 오픈카처럼 타고 다닐 것 같기는 한데, 어, 그 다음에 요 이 열 공간도 나름 공간이 넓어요. 송풍구도 야, 진짜 감성 있지 않아요? 근데 이, 이 여러분들 이거, 이거 욕을 하면 안 돼요. 이 지프 타시는 분들은 이런 감성이에요. 원가 절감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거 창문이 여기 있습니다. 여는 게 이거 여기 있을까요? 오프로드 가면은 요 위에 탑 열고 문짝도 이게 그 볼트 요거 몇 개 이거 풀고 요거 하면 여기 하면 빠지거든요. 이거 다 내 문짝 네 개 탈거하고 이거 오픈하면은 진짜 무슨 뭔가 놀이기구 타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예전에 비해서 많이 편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커넥트 이거 툭 빼고 앞에도 똑같거든요. 앞에도 보면 창문 여는 게 다 지금 중, 어, 중간에 모여 있어요. 그러니까 도어 쪽에 달린 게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 문짝을 떼기 때문이죠. 아, 이거는 이렇게 얘기해 주면 디자인적으로도 있지만 이게 뭐 걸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아, 약간 이게 걸 수 있는 요 고리 같은 것도 있고, 요 바닥도 고무 매트라서 요거 빼면은 빠져가지고 세척 되게 쉽습니다. 그리고 이 컵홀더 왜 밑에 있는 줄 알아? 이거를 위쪽에 올릴 만한 공간이 없어. 또 하나는 오프로드 갈 때 그나마 이 밑에 있어야 막 차가 흔들리고 할 때, 물론 여기다 물 놓거나 뭐 음료를 놓는 사람이 누가 있겠냐라지만 진짜 실제로 이렇게 여기다 물 넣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밑에 있으면 그나마 덜 흔들리고 혹시나 쏟아져도 데미지가 덜합니다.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컵홀더도 여기 있고. 출발하기 전에 이거 풀어가지고 다시 넣어놓자. 이거 날아가면 안 되잖아. 그쵸? 자, 이렇게 다시 풀어서 어, 요거를 어, 이거 당겨가지고 제가 할게요. 어, 제가 할게요.
네.
그러면 이걸 당겨서 고리에다가 됩니다. 그 다음에 사실 이거 방향지시등 보면은 뭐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요게만 좀 엘이디고 요거 다 전구 타입이거든요. 그 다음에 어, 요, 요, 요것도 설명 안 했는데 참 지프는 재미난 차예요. 지금 보면은 이 뒤에 요 밑에 수납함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미국 픽업 트럭들이 그래요. 보면은 그러니까 수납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사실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열에 사람이 안 탈 때는 이 뒤에 이 열 공간에도 수납할 수 있게끔 이 수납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예민한 분들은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야, 너 맨날 낮에 촬영하는데 왜 지프 글래디에이터는 밤에 촬영해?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귀찮아서 그런가? 아이, 그럼 시간이 바빠서, 물론 시간 바쁩니다. 오늘, 저, 오늘 주말이 아니에요.
주말이죠.
주말이에요. 오늘 주말이라 문찬이한테 이렇게 찍기, 찍어달라는 것도 좀 미안하긴 한데 저녁에 찍은 이유는 카메라를 이번에 저희가 바꿨거든요. 그래서 카메라를 테스트하려고 하는데 맨날 저녁에 찍으면 화질이 좀 깨져가지고 저희가 저녁에는 촬영을 많이 안 했거든요. 물론 저녁까지 일 시키면 안 되니까 안 한 것도 있었지만 오늘은 인스타 삼백육십으로 카메라 바꿔가지고 이 인스타 삼백육십이 저조도에서 화질이 깨지지 않고 되게 선명하게 나오기 때문에 오늘 겸사겸사 카메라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기 위해서 야간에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에이스 프로 투라는 제품을 사가지고 이게 하나, 두 개, 예, 지금 사용을 사실 하고 있죠. 일부러 그러니까 야간에 이렇게 찍을 수 있다면 밤늦게도 일할 수 있지 않을까, 문찬아?
아, 좀 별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이게 지금 Ace Pro 투 카메라거든요. 보면은 일단은 팔 케이 삼십 프레임을 지원해주고 라이카 엔지니어들이 참여해가지고 이 카메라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질이나 렌즈도 그렇고 듀얼 칩까지 들어가고, 이 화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런 식으로 화면도 보면서 셀카로 촬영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죠. 문찬이 안녕. 어, 나 왜 이렇게 못생겼... 아, 근데 이게 지금 영상을 보면 광각이에요, 광각. 그 다음에 순정 마이크도 나쁘지 않고요. 이게 지프 글래디에이터가 그나마 이 지금 이 아날로그로 시동을 거는 게 아니고, 여기 보면은 브레이크를 밟고 스마트 키입니다. 이것도 진짜 많이 바뀐 거예요. 그리고 이 보면 재미난 요소가 많아요. 여기 지프 자동차 이렇게 쑥 지나가는 것도 있고, 실내 잘 찾아보면은 이런 뭐 재미난 약간 이모티콘 같은 약간 자동차 그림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근데 이 지프 글래디에이터를 여기서 타는 게 사실 의미가 없기는 해요. 자, 화질 화면도 어때요? 디스플레이도 이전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커졌고, 유커넥트 파이브로 또 업데이트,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이 반응 속도가 다섯 배가 빨라졌습니다. 뭐 전방 카메라, 그래 이 얘기도 해야 돼요. 전방 카메라 생겼어요. 전방 카메라는 당연한 거 아니야? 요즘 나오는 차들 보면 그냥 around view라 해가지고 삼백육십 도 나오잖아요. 근데 이 전방 카메라가 지금 생겼어요.
후방 카메라는 사실 이전부터 있었거든요. 근데 전방 카메라가 이번에 새로 생겼고 진짜 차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리고 이거 보면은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티맵이 들어갑니다. 속도가 빨라졌다는데 진짜 빨라진 건 빨라진 것 같아요. 이전에 진짜 이런 얘기 하지만 진짜 구대기억 아, 나빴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속도가 좀 느렸는데 지금 보시면 굉장히 빠르죠. 그리고 이런 거 이렇게 미디어 즐겨찾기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즐겨찾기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따로 뺄 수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가 이렇게 속도가 또 빠른 게 장점이죠. 근데 사실 지프 글래디에이터를 타면서 그 오프로드가 아니기 때문에 뭐 사실 이 승차감이나 이런 얘기를 굳이 지금 할 이유가 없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 차는 on-road에서도 탈 수 있지만 대부분 사실 오프로드 성능이 이십오 년형으로 바뀌면서 많이 개선이 된 거라 사실 on-road에서 이 차를 타고 평가하는 거는 롤스로이스 같은 차를 타고서는 서킷을 가는 그런 느낌이라 굳이 이 차를 타고 이렇게 도심에서 평가할 만한 건 아닌데, 이 글래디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뒤에 픽업 트럭이잖아요. 그래서 적재함도 있고 그 뒤에 공간도 있고 생각보다 승차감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더 타고 다닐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지프를 타는 사람들 입장에서만 그 정도고, 현실에서 우리가 그냥 평범한 에스유브이를 타는 분들은 이 지프 글래디에이터를 타는 순간 깜짝 놀랍니다. 이 차가 왜 이러냐고. 이 앞에 유리가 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바겐이나 브롱코나 이런 부류 차들 좋아하는 사람들, 그런 분들 타면은 이제 딱 맞는, 일반적으로 이 디, 디자인 때문에 샀다가는 어, 큰 코 다칠 확률이 굉장히 많고요. 이 바닥을 한번 보면은 보통 왼쪽에 이 그 발을 둘 수 있는 그런 약간 받침대 같은 것들 있잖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 악셀과 브레이크의 위치가 조금 중간에 몰려 있어서 살짝 불편하기는 해요. 이거는 이제 제 입장입니다. 실제 오너분들은 이거 갖고 투정을 그렇게 부리지는 않더라고요. 왜냐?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뭐 사실 여기 문 창문 여는 거 이거 다 수동, 어? 어? 자동이네? 아, 내리는 건 자동이군요. 어, 뒤에도? 아, 뒤엔 수동이네요. 내리는 것도. 자, 문 여는 거 다 여기 있고요. 야, 억스 단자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이거 구십 년대 이거 봤던 거 아니야 이거? 억스 단자, C타입 단자, 유에스비 포트까지 세 개 다 여기 몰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커버까지 되어 있고, 이거는 시거잭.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평상시에 절대 사용하지 않은 디퍼렌셜 락이나 이런 것들 이쪽에 다 있어요. 오프로드 모드도 이쪽에 있고, 열선 시트는 있는데 통풍 시트는 없네요. 열선 시트랑 사실 이 전동 시트만 해도 많이 바뀐 거예요. 옛날에는 없었습니다. 이게 이제 사륜 구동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파킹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내리고, 그러면은 사륜 오토, 그 다음에 요렇게 당기고 밑으로 하면은 사륜 로우. 이게 뭐냐면 어, 저속에서 네 바퀴 힘이 좀 더 더 구동될 수 있게 힘 받아서 주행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오늘 여러분들과 이십오 년형 지프 글래디에이터 설명해드려서 너무 쓸데없는 소리만 한 것 같긴 한데, 원래 이 차를 진짜 평가하려면 여기서 타면 안 돼요. 얘는 여기서 평가한다고 그게 우리가 지금 달라진 거를 다 깨닫기에는 좀 한계가 많습니다. 그냥 산으로 가야 돼요. 근데 지금 오늘 주말에 이거 찍는 것도 떼는 것 같아. 눈차이 신고하면 개 떼는데 <laughs> 신고하지 마라. 아, 물론 그렇기 때문에 못 가겠지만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저희가 이거 저 산에 가서 가지고 가가지고 막 타볼게요. 근데 이게 시승 장소에서 오프로드 하는 거랑, 예, 이렇게 우리가 진짜 그냥 맘대로 오프로드 갔다가 사고 나는 거랑은 이제 또 책임 소지가 크기 때문에, 예, 못하는, 못 탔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 들어갔던 이제 오프로드 플러스 모드가 사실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꼭 한번 기회가 되면은 오프로드에서 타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 차를 좀 더 친해지고 이 차를 좀 더 이해를 해야 이 지프 글래디에이터를 좀 설명을 잘할 것 같은데 아직은 조금 제가 그런 친해지지 못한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천이십오 년 지프 글래디에이터 이렇게 많이 바뀌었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좀 진짜 쓸데없는 소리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아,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보겠습니다.